안녕하세요, 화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GPD WIN5로 The Last of Us Part 1 이거를 한번 구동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픽 옵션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자, 화면은 자, 1080 P가 아니네요. 잠깐만요. 1080p, 1080p로 했지만 FSR을 켰고요. FSR 3.1을 켰고, 그리고 프레임 생성도 켰습니다. 그리고 FSR은 품질 모드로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그래픽은 자, 매우 높음 이렇게 한 상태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W 설정을 했고요. 자, 프레임 생성을 켰더니 좀 흔들리네요. 제가 이 게임을 할 때는 프레임 생성 옵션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프레임 생성 모드가 있어 켰는데, 이거 조금 프레임 생성 효과가 안 좋네요. 얘는 프레임 생성을 꺼야 될 것 같아요. 자, 좀 옵션을 바꾸겠습니다. 프레임 생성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끄고 적용, 이제 껐습니다. 자, FSR 3.1하고 1 품질만 적용을 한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그런 게 없네요. 대신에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20W에서 20프레임 중반 정도, 예. 이 정도. 하지만 그래픽 옵션이 지금 울트라예요. 그래픽은 확실히 좋긴 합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W.
TDP 25W 적용.
프레임이 올라왔습니다. 30프레임 정도. 아까 25프레임 정도일 때는 좀 하기가 좀 그런데 한 30프레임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UMPC 같은 경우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프레임이 조금 낮아도 그렇게까지 영향이 가지 않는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예. 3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자, 좀 올려보겠습니다. 20, 30와트.
TDP 30W 적용.
자, 30와트 적용했고요. 프레임이 올라가면서 확실히 좀 부드러워진 게 느껴졌어요. 30 중후반 정도로 하면서 확실히 부드러워진 게 느껴져요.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는 건가요?
일로 가서 한번 싸우는 것 같은데 여기서 프레임 테스트만 <laughs> 하겠습니다. 자, 30 중후반 정도, 30W고, 자, 35W.
TDP 35W 적용.
자, 35W. 예, 40프레임 정도 나오고, 아, 확실히 이 라스트 오브 어스가 사양이 좀 많이 타긴 하나 봅니다. 예, 프레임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요. 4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 그죠? 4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자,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TDP 40W 적용.
40W 적용했습니다. 그래픽이 좋긴 좋아요. 네. 40W 적용을 했고, 프레임이 한 4, 5프레임 정도 올라간 게 보이죠. 네. 40 중후반 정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 게임은 그래픽 옵션을 울트라로 하면은 조금 프레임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긴 드네요. 자, 45W 갈게요.
TDP 45W 적용.
45W에서 프레임이 한 2프레임 정도 올랐나요? 아, 조금 더 올랐나? 아, 조금 올라서 그래도 한 40 후반에서 50 초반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있네요. 자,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TDP 50W 적용.
50W. 자, 이제 슬슬 60프레임 찍으려고 하네요. <laughs> 예, 한 50에서 50 후반. 그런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프레임이. 이제 뭐 프레임이 이제 부드러워요. 충분히 할 만한 아주 좋은 쾌적하게 할 만한 정도의 그런 프레임을 보여주고, 자, 60W, 바로 70W로 할게요. 아, 55W 하고 70W 하겠습니다.
TDP 55W 적용.
자, 55W, 55프레임 이상 정도에서 돌아가죠. 그 정도 느낌입니다.
자, 상승폭이 아주 크진 않지만 그 TDP를 올려주면은 계속 올라가긴 합니다. 55W 정도까지도. 자, 더 올려볼게요. 70W 먹여보겠습니다.
TDP 70W 적용.
70W. 자, 이제 팬소음이 조금 커졌어요. 70W. 이제 50 후반대에서 60 이상, 예, 어느 정도 나와주네요. 그쵸? 70 가까이도 가지고, 예, 이제 상당히 아주 아주 원활하게 됩니다. 원활하게 잘 됩니다. 자, 여기서 그래픽 옵션을 제가 좀 낮춰 볼게요. 이 게임은 그래픽 옵션을 울트라로 하면은 조금, 울트라가 아니죠. 매우 높음을 하면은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자, 높음 정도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높음 정도로 하니까, 예, 프레임이 좀 한 10프레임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70 중후반, 80, 80에서 70 정도, 예, 나오고, 제가 요거를 다시 20W 보여드릴게요. 20W.
TDP 20W 적용.
20W. 20W에서는 높음으로도 조금 어려워요. 30프레임을 안 찍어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25W, 아이고, 25W.
TDP 25W 적용.
이제 25W부터는 어느 정도 원활하게 됩니다. 30 중후반.
TDP 30W 적용.
제가 이 게임을 UMPC로 엔딩을 봤는데 그때 제 기억에 FSR을 성능으로 놓고 그래픽 옵션 최고 낮음으로 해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텍스처만 조금 높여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에 비하면 엄청 성능이 좋은 거죠. 지금 30W에서 한 40프레임 중반, 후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쭉쭉 올릴게요. 30, 35, 35W.
TDP 3 TDP 35W 적용.
35W, 예, 50프레임 정도까지 나오네요. 한 그래픽 옵션 높음으로 해서 한 35W 정도로 해서 하면은 충분히 아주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35에서 이번에는 45로 가보겠습니다. 45.
TDP 45W 적용.
예, 60프레임 정도 나오네요. 60 이상. 예. 부드럽습니다. 60, 45, 55 가겠습니다. 55.
TDP 55W 적용.
예, 70프레임 정도 찍어주네요. 70, 80, 뭐 이렇게. 예. 자, 이 정도 보여드리면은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